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북경과 모스크바의 핵공갈을 했는가, 그리고 트럼프 관세 무대책이 답이 아닌가, 이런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일본 국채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일본 국채금리, 특히 40년물이 이제 뭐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제 금리가 오르면은 그동안 이제 엄청난 규모의 엔 carry trade, 이것이 unwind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연준에다가 금리를 인하해라, 이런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금리 방향이 이렇게 이제 뒤집어지게 된다. 이때는 엔 carry trade가 unwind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 일본 국채 금리, 이것도 이제 계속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 일본에 뭐 25%씩 관세를 때렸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원래 트럼프 대통령은 1980년대 이제 정계 진출을 꿈꿨습니다. 뭐 그가 쓴 자서전, 그리고 80년대 이제 방송에 출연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미국이 무언가 이제 크게 잘못되어 가고 있다. 그가 가장 지적한 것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제조업이 뭐 미국을 싹쓸이할 때입니다. 일본 전자업체, 일본 자동차업체, 미국의 제조업체는 뭐 그냥 도산에 빠지고 뭐 이런 상황이죠. 그리고 뉴욕의 굵직굵직한 부동산이 이렇게 이제 일본 기업들에 팔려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부동산을 하기 때문에 야, 이 알토란 같은 부동산이 일본에게 팔려가는구나. 그래서 화가 났을 겁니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과 한국에서 저렴하게 물건을 사오고 미국 제조업을 돌보지 않는 미국의 지배계급들, 이들 globalist, 이들이 미국의 국가적인 적이다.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내가 이제 대통령 출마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80년대에 가졌습니다. 80년대, 뭐 87년 이런 때 인터뷰 보면은 잘 나오죠. 그런데 일본과 한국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가 좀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일본과 한국은 지금 미국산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백악관에 들어가면은 이들 나라를 좀 손을 봐야 되겠다. 뭐 속된 표현입니다만, 뭐 이게 관세로 나올지 그런 것은 몰랐습니다만 어쨌든 손을 볼 거다. 미국산을 많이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미국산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디지털 주권, 여러분들 뭐 일본이나 한국의 IT 이 플랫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전부 이제 뭐 구글이라든가 뭐 트위터 이런 이제 미국 기업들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가면은 기업용 소프트웨어 이런 것도 이제 미국 기업이 쓰고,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일본과 한국의 이제 뭐 기업용 소프트웨어 그리고 일반인들이 쓰는 플랫폼 이런 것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주권을 사실상 내어줬죠. 그러나 이제 트럼프는 좀 막무가내입니다. 뭐 그런데 여기에 좀 이제 아시안들이 잘 사는 꼴이 보기 싫어서 이런 것도 있지 않는가, 좀 인종주의적인 것 좀. 이 80년대도 이 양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어쨌든 일본과 한국을 손을 보겠다 뭐 이런 결심을 한 것 같은데, 자, 이 한국 정치나 뭐 일본 정치 뭐 트럼프는 관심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은 미국 제품을 많이 사게 하는가, 혹은 미국 국채를 파는가, 미국 무기를 파는가, 자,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일본이나 한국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별로 없습니다. 이미 열 것은 열었고, 물론 이제 쌀이라든가 이런 민감한 부분 이런 데서는 농민들 보호한다고 이렇게 닫았습니다만, 뭐 이런 것까지 추가적으로 이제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미국에 큰 이익이 될까? 글쎄요. 트럼프는 아마도 다른 것을 요구할 겁니다. 결국 뭐 미국 무기나 국채를 잔뜩 사라, 혹은 미국 내 이제 직접 투자를 해라. 그런데 미국 내 직접 투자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본 자동차 기업, 그리고 한국도 자동차 기업, 미국 내 이제 투자를 하고 있죠. 그렇다고 미국에 투자했을 때 경쟁력이 없는 사업, 이런 데 또 함부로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괜히 그냥 돈만 쓰고 망할 수 있죠. 뭐 트럼프가 책임질 것도 아닙니다. 관세를 일부 흡수해서 수출 가격을 낮춘다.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조금 흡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당장 답이 없습니다. 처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때렸을 때 일본의 대표단이 백악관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무부나 그리고 뭐 베센트 이런 사람을 만났죠. 처음에 일본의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자, 그래, 관세를 때린 것은 알겠는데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가? 이렇게 이제 미국 이 상대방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머릿속에 어떤 요구를 해야 될 건지 이런 것을 아직 이제 그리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제 밑에 직원들 뭐 이 베센트나 이런 사람들에게 알려주지도 않은 거죠. 일본의 대표단이 와서 협상하자. 그런데 미국이 원하는 게 뭐냐 하니까 미국이 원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뭐 그 목록을 만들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미국 실무자들도 지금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정도로 이제 지금 황당한 상황입니다. 당장 답이 없으니까 뭐 대충 시늉만 하고 배를 깔고 이제 드러눕는 것도 사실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뭐 한국이나 일본 넓은 세계로 눈을 돌려야죠. 일본은 이미 넓은 세계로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가 이제 오해나 편견이 있습니다. 물론 미국이 원하는 게 있습니다. 자, 협상을 해서 합리적으로 풀어나가면 되겠죠. 그런데 뭐 지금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황당하기 때문에 결국은 협상으로 이 문제를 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베센트나 그리고 상무부 바보는 아닙니다. 한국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한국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것을 찾아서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게 되겠죠. 어차피 관세 전쟁은 찻잔 속의 태풍이고 협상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미국이 관세를 때리면은 뭐 유통업자들 월마트나 아마존, 뭐 온라인 플랫폼입니다만 이런 데 마진이 축소되고 또 미국 소비자들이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 역시 협상에 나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것을 뭐 한국 내 정치랑 연결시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이 한국이 뭐 트럼프 말을 잘 듣고 뭐 나토 회의에 참석하고 그렇다고 해서 관세를 때리지 않았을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거랑 상관없이 때린 겁니다. 트럼프는 애초 일본과 한국 그리고 뭐 대만이라든가 베트남 이런 나라들, 미국에 대해서 이제 무역 흑자를 누리고 있는 나라들, 이들을 손해를 보기로 이미 작심을 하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너무 기죽을 것도 없고, 그리고 이제 한국은 이 넓게 봐야 됩니다. 뭐 미국이란 나라 뭐 역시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넓게 볼 필요가 있죠. 뭐 과거 이제 김우중 회장이 이야기했듯이 세계는 넓고 할 일도 많습니다. 팔아먹을 물건도 많죠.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관세 관련돼서 좀 이 황당한 내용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라질에 관한 겁니다. 브라질의 룰라에게 이런 장문의 레터를 보냈습니다. 브라질 너 50% 관세 때려. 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내용을 보시면은 미국 플랫폼 뭐 트위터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검열을 했다. 이제 브라질 내에서 볼 수 있는 것을 검열을 했다. 그리고 브라질의 전 대통령 볼소나로 대통령, 우파 대통령이죠. 트럼프랑 친합니다. 그런데 이 볼소나로를 룰라 정권이 마녀 사냥하고 있다. 볼소나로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미국으로 피신했다가 뭐 가끔 왔다 갔다 하는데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룰라 정권은 이렇게 이제 마녀 사냥하면서 잡아넣을 일을 궁리를 꾸미고 있죠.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 이 볼소나로를 괴롭혔고 그리고 미국 플랫폼에 검열을 가했기 때문에 너 50% 관세 딱 하고 이제 이렇게 편지를 날린 겁니다. 황당하죠. 그런데 이것을 한국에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진짜 지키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정치인이 감옥에 끌려갔다. 그러면 트럼프가 그 다음날 야, 왜 그 사람 감옥에 집어넣어서 한국 관세 50% 이렇게 편지를 딱 보내면 트럼프가 이제 이 사람을 구해줄 의지가 있는 거죠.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트럼프도 버린 겁니다. 그 사실을 한국 분들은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브라질에 관련돼서 이제 50% 관세, 이게 얼마나 황당한가, 좀 양식 있는 미국 사람들도 좀 황당해하죠. 물론 저도 이 볼소나로 대통령 좋아합니다. 트럼프도 이제 볼소나로 친하고. 그런데 브라질 국내 정치 때문에 50% 관세를 때린다. 이게 진짜 이유는 아니죠. 관세는 브라질과 이제 무역 문제를 풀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트럼프는 여기에 자, 이 미국의 SNS 여기 검열하지 마. 그리고 볼소나로 괴롭히지 마. 딱 이렇게 이제 그 조건을 하나 집어넣은 겁니다. 자, 그리고 헤그세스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헤그세스 그리고 엘브리지 콜비, 이 두 사람은 미국이 쓸데없는 전쟁에 빠져서 미국의 국력을 낭비하는 것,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호전적이지 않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미국의 이제 국방력의 현실, 여기에 기초해서 우리가 이제 무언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국방장관으로서 해야 되는 중요한 것은 미국이 컴뱃 레디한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만약에 어떤 곳에서 전쟁이 터진다. 이때 미국이 무기가 없어서 미사일이 없어서 싸우지 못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이것은 국방장관의 책임입니다.
어제 재미있는 일이 있었는데 백악관에서 이제 네타냐후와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면서 뭐 우크라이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트럼프는 야, 내가 우크라이나 무기 보내는 거 중단하지 않아서 나 모르는 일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 했을까? 헤그세스가 했습니다. 이 헤그세스는 백악관에 통보하지도 않고 두 차례 걸쳐서 우크라이나 무기 선적을 중단시켰습니다. 자, 헤그세스가 푸틴 편인가? 그렇진 않죠. 이 헤그세스가 왜 이렇게 했는가? 미국 내 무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좌파 언론들은 지금 이제 뭐 헤그세스를 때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말도 안 듣고 지멋대로 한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무기도 안 보내줬다. 그런데 헤그세스 입장에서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에 보내줄 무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달라고 하니까 일단 중단시킨 거죠. 그리고 트럼프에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이야기해봐야 이게 뭐 말만 커지게 되죠. 이 국방장관 선에서 일단 중단하라. 헤그세스가 중단했을 때는 뭔가 사정이 있는 거죠. 바로 이 컴뱃 레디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이 남아있는 안전재고 이런 것까지 퍼주게 되면은 전쟁을 수행할 수 없다. 저 어떤 곳에서 무슨 일이 터집니다. 이때 미군이 대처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상황을 막기 위해서 안전재고를 일단 유지를 한 겁니다. 그게 헤그세스의 책임이죠. 자, 이 정도로 미국의 무기 재고, 탄약 재고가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윌 슈라이버도 이런 글을 썼는데, 자, 이번 사건과 관련돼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할 수 있는 무기, 의미 있는 무기는 이제 없다는 겁니다. 패트리어트, 사드 이런 것을 보내봐야 전쟁에 이 미미한 영향만 미치고 그리고 가을까지 전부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독일과 일본의 핵무장 가능성, 여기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지난 방송에 간략하게 언급했는데, 일본은 일본 소유의 플루토늄 무기급입니다. 44.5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8.6톤은 일본 국내에 있는데 35톤은 해외에 있습니다. 미국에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은 과거 이제 아베는 이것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바마 그리고 뭐 트럼프 정권 이제 엄청난 압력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바마 때부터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한 35톤 정도를 일단 미국으로 보내놓고, 자, 일본에 이제 많은 핵발전소가 있기 때문에 연료로서 이제 플루토늄 이것은 8.6톤은 남겨두고 이런 상황입니다. 일본은 만약 작심을 하면은 수개월 안에 핵무기, 그리고 뭐 일본은 로켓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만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수개월이면은 핵무장을 할 수 있다. 이것은 뭐 천하가 다 아는 거죠. 그리고 독일 역시 그렇습니다. 저는 이 독일의 핵무장 능력 이것에 대해서 몰랐는데 몇 개월이면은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라파엘 그로시 IAEA 사무총장이 이야기했습니다. 저도 뭐 일리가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과 독일 비슷하게 이제 핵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결심을 하면은 핵무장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일본은 이제 플루토늄 관련돼서 중국은 일본의 이제 핵무장 이것을 늘 이렇게 경계를 하고 있죠. 11년 전에 자, 일본은 640kg을 보고를 IAEA 하지 않았다 이런 것까지 잡아내어서 막 유튜브 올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중국은 일본이 핵무장하는가 이런 것을 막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만약 일본이 하게 되면은 한국도 이제 빠르게 하고 중국은 자신들의 핵무기고를 더 늘리려고 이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무기 재고의 심각성, 이것은 미국의 이제 군사 관련된 잡지도 이것을 뭐 솔직하게 시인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몇 개월 동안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패트리어트 미사일 stockpile 재고 수준이 뭐 지금 거의 바닥을 드러낸 거죠. 여기에 이스라엘 이제 전쟁까지 더해져 가지고 지금 뭐 거들이 났습니다. 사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더 퍼줄 무기가 없다. 그런데 뭐 제블린 이런 것을 보내봐야 뭐 쓰지도 않고 별 효용도 없습니다. 지금은 FPV 드론 이런 것을 이제 막을 치면서 일단 러시아군을 저지를 하고 있는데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줄 수 있는 의미 있는 무기는 뭐 사실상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자는 뭐 미국의 첨단 미사일 뭐 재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 미국의 첨단 무기들은 수량이 아주 제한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예 후보군으로도 오르지 못합니다. 미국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무기들이죠. 자, 그리고 러시아는 뭐 드론이나 그리고 뭐 킨잘 미사일 이런 것을 계속 쏘아서 우크라이나의 주요 이제 군사 허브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막 어떤 큰 진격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하고 있는데 뭐 푸틴의 속내는 모르죠. 어쨌든 중요한 병참 허브 이런 것을 지금 뭐 계속 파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인들은 물론 슬라브 민족답게 용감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를 맞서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냐? 이제 없습니다. 서방의 지원 이것만으로는 우크라이나를 어떤 패배 운명에서 구해낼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인정하고 대화에 나서야 되는데 미국이나 서구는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러시아와 이야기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조선일보에 올라온 이제 주한미군 감축설. 자, 이것은 필연입니다. 뭐 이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뭐 신속 기동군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다 헛소리입니다. 미국이 주한미군 그리고 주일미군의 지상군을 빼는 이유, 미국은 직접 전쟁을 하지 않는 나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좀 황당한 이야기죠. 뭐 공군, 해군 떠서 뭐 이란도 폭격하고 하는데 무슨 소린가. 자, 미국은 지상군을 이용해서 전면전을 하는 것, 이것을 앞으로 이제 전쟁 역사에서 지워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해병대라든가 공수부대 이런 특수부대를 이용해서 어떤 특수한 작전을 수행한다 이런 것은 합니다만 육군을 이용해서 자 이제 전면전을 한다, 정복을 한다 이런 것은 하지 않는 군대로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전쟁을 완전히 포기했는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바로 이런 역할을 수행하는 대리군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의 계획입니다. 자, 지금 우크라이나가 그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인 후보군으로 필리핀, 한국, 뭐 일본, 대만 이런 나라도 이제 후보군에 듭니다.
자, 전면전, 지상전은 바로 이들이 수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유럽으로 가면 폴란드, 뭐 발틱 3국, 루마니아 이런 나라들이 이제 대리군이 되는 겁니다. 미국은 이런 대리군을 이용해서 전면전을 합니다. 이쪽이 전선이 되는 거죠. 미국은 뒤에서 무기를 집어주고 해군, 공군을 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는 직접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 들으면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죠. 그런데 이것이 진실입니다. 이런 사람들 조선일보 이야기하는 거, 신속기동군 이런 거 다 구랍니다. 자, 한국군 그리고 필리핀군 이들이 중공군과 싸워야 된다. 이것이 미국의 진짜 계획입니다. 이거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상군은 결국 빼게 될 겁니다. 주한미군, 주일미군 계속 감축되게 될 겁니다. 그 대신 해군과 공군 자산 그리고 미사일 전력, ISR 이런 것은 계속 늘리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 관련돼서 좀 <laughs> 미국에서 사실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뭐 중간 선거에 좀 위태롭지 않는가 걱정이죠. 자, 민주당에 또 바이든 같은 인물이 들어선다면 끔찍하죠. 악몽입니다, 악몽. 그런데 뭐 이번에 뭐 이제 이 귀화한 이제 시민권자도 이렇게 뭐 쫓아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 바람에 일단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은 뭐 이민자, 시민권자 이런 사람들도 계속 좀 등을 돌리고 있고, 그리고 오래 산 사람들 뭐 LA에서 이렇게 뭐 불법 체류자인데 잡아갔는데 뭐 아이들이 이렇게 미국 시민권자고, 이 속지주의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들은 이제 반공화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중간선거 때문에 좀 걱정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앱스타인 관련돼서 이 트럼프 지지자들이 이것이 공개되기를 원했는데 어쨌든 이제 트럼프는 덮었습니다. 뭐 여기에 이 제프리 앱스타인의 이 형까지 등장했습니다. 뭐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마크 앱스타인이 등장해서 트럼프가 동생의 죽음에 연루되어 있다. 뭐 형이군요. 자, 그런데 이것도 황당합니다. 진짜 이 앱스타인이 죽었는가? 저는 뭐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진을 보면은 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뭐 이런 일은 언제나 발생하죠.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어제 뭐 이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이제 북경과 모스크바에 핵찜질 공갈을 했다. 자, 푸틴에게 전화해서 2024년입니다. 만약에 계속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연장하면은 우리가 모스크바 폭격할 수도 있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모스크바 때리면 재래식 폭탄 떨어뜨리겠습니까? 핵폭탄으로 끝내는 거죠. 그리고 시진핑이한테도 이제 전화해가지고 야, 북경에 폭격할 수도 있어, 대만 침공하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푸틴이나 시진핑은 뭐 이 이야기 듣고 뭐 그냥 속으로 웃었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실제로 했는지 그것도 확실치 않습니다. 뭐 중국에서는 했다 이런 루머도 있었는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글쎄요. 그리고 트럼프가 핵폭격을 하겠다 결심을 해도 그게 트럼프 혼자 결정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중간에 몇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부통령의 동의가 필요하고 또 국방장관, 참모총장 다 이렇게 뭘 해야 될 겁니다. 뭐 이런 좀 버퍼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갑자기 좀 뭐 헷가닥 해가지고 야, 뭐 미사일 날려 이렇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발언 뭐 이런 것들이 자꾸 기사화되면서 이 미국 국민들, 특히 이 트럼프 지지자들도 좀 이제 계속 우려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첫 번째는 이 맑은 정신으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대화를 하고 또 뭐 편지를 쓰는가, 그걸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사실 뭐 푸틴과 시진핑이 뭐 핵찜질 공갈을 했다, 이런 것은 그냥 지도자들끼리 전화하면서 했다 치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공개적으로 어떤 특정 국가의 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 만약에 핵찜질 공갈을 한다, 이건 상당히 심각한 겁니다. 사실 트럼프의 진짜 실수는 테헤란 사람들에게 테헤란을 떠나라 살고 싶으면, 이것이 트럼프의 가장 큰 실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심각한 실언이죠. 자, 이 폭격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붕붕붕 노래 나오는 거 띄우면서 이렇게 뭐 이란 폭격, 이란 폭격 이런 영상을 올린 것, 뭐 이것도 좀 그렇습니다만 사실은 가장 심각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테헤란을 떠나라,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이때 상황 뭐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지만 이란 미사일이 뭐 텔아비브 떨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뭐 트럼프가 그냥 좀 madman theory로 이제 이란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핵으로 이제 공격할 수도 있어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하고 전쟁을 중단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는 공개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통령 단 한 사람도 어떤 국가 그리고 이제 일반 민간인들에게 핵찜질 위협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테헤란을 비우라, 이것이 왜 핵찜질 위협인가? 만약 푸틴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트윗에다 이런 걸 올립니다. 뉴욕 시민들 살고 싶으면 떠나라, 이런 이야기라면은 야, 이 푸틴 저 자식이 돌았냐? 뭐 때문에 우리 보고 떠나라 하지? 그때 떠오르는 것은 바로 아방가르드입니다. 푸틴 저놈이 말이야 미사일, 핵미사일을 뉴욕으로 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리고 아비규환이 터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푸틴은 그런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수단입니다. 뉴욕을 폭격하기 위해서. 러시아군이 지금 뭐 이 캐나다 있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왜 갑자기 뉴욕을 위협하냐? 핵찜질, 그것밖에 떠오르지가 않는다는 거죠. 만약 김정은이 아침에 일어나서 서울 시민들 다 떠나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합니다. 그럼 야, 김정은이 저놈이 말이야 이제 핵미사일을 서울에 쏘는 것 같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어느 날 아침 뭐 태평양 저 건너에 있는 미국에서 갑자기 어떤 나라의 2천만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살고 싶으면 떠나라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이란 사람들은 핵폭탄 이제 이것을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민간인을 상대로 그리고 타국의 수도에 살고 있는 거의 뭐 수백만, 천만에 가까운 사람을 상대로 핵찜질 공갈을 한다. 이것은 핵강국의 대통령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민간인들에 대한 핵공격 위협, 이건 뭐 도덕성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핵, 핵, 핵. 자, 핵전쟁을 아주 쉬운 어떤 토픽으로 끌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날 자, 핵공격, 뭐 포르도입니다만 핵을 이용할 그런 옵션, 이것도 테이블 위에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이제 백악관 관계자가 이야기했습니다.
핵전쟁을 아주 쉽게 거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거 미국 대통령 5, 60년대, 70년대 심지어 이 아버지 부시 대통령 때까지 그들은 어떤 발언을 할 때 매우 정제되게 좀 경솔한 발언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말실수도 가끔씩 합니다만 특히 핵과 관련돼서는 매우 신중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잘 이해했던 사람이 사실은 아버지 부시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핵에 대한 이야기는 경솔하게 해서는 안 돼. 실제로 백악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 핵에 관련된 이야기가 너무 쉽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거리고 어떤 이제 핵 강국의 수도를 깨버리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고, 글쎄요, 지금 뭐 이게 좀 드릴 말씀이 없는데 아무튼 좀 중간 선거가 좀 걱정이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